쇠기러기 성희, 스무 살 어린 처녀가 기먹어 말 못하는 마흔 살 사내에게 은행나무 노란 옷 벗을 때 비행기 타고 날아왔다. 남매 낳고 그럭저럭 사는 듯 하더니 살구꽃 하얗게 밟으며 떠났다. 버려진 외짝 신발의 남자, 저가 마신 빈 술병처럼 아무 곳에나 뒹구는 아이 보며 밤마다 고장난 환풍기 소리를 낸다. 꽉 막힌 벽에 머리 박고 말 막혔던 구멍으로 밀어내는 소리. 웅, 웅, 웅. 아들도 벙어리인데 말 끼어둔 며느리까지. 본전 생각난 속 터진 시어머니는 미친년이라 욕해대고, 한국말은 잘 몰라도 그 말이 기분 나빴던 며느리, 미친년이 뭐냐는 물음에 누군가 그런 나쁜 말은 하는 게 아니라고 했다. 며느리는 그 말 잘 챙겼다가 시어머니 생일에 손님 앉혀놓고 서투른 발음 똑똑하게 사랑하는 우리 미친년 생일 축하합니다. 박수쳤다. 그날 이후 욕은 안 했지만 더, 더 짐승처럼 부렸다. 살구꽃 향기 숨 고르듯 가만 가만 며느리는 우리를 빠져나갔다. 짐승들 남겨놓고.